수화정례 하는 이 국면에서 손을 다시 한번 받드는 이치인데 이 한자를 모르다 보니까 그만 요 중에 한번 유원무진 삼보대자 대비하면서 막 이렇게 손을 한번 두들기도 하고 제중책 자타일지 하다가 손을 한번 두들기도 하고 중구난방이다 이 말이지.
<laughs> 맞아요.
이 말을 하자면 이제 이 이치를 알면은 하고 수화정례 하면서 한번 더 손을 이렇게 우리 고두례 한다 그러잖아요.
와,
한 번 더 이렇게 숙이고 그런 거다 이 말이지. 그러면 손을 받드는 기라. 이런 와중에 여러분 여기에서 흔적 없는 이 명운 크하게 어두운 여기에서 연기로서 탁 이렇게 배어들듯이, 응?
예.
가피를 이렇게 주는, 응? 이런 생명이 깨달아 있는 생명이 말이죠. 여러분 내게 도와주세요 이 말이죠.
예.
그 내뿐이다 이까 뭐 알고 보니 뭐 가운데 중에 아니를 부리고 내도 없는 낸데 뭐 부처가 어디 있어? 쏘갔네. 잘못하면 이리 된다 이 말이지. 이게 아니라 이리 되면 종교 허무주의로 빠지는 거예요. 공부를 조금 하면은 잘못하면 거기 멈추면은 그 종교 허무주의로 빠지는 게라.
예, 그다.
그런 사람 많거든. 응? 뭐 이거 뿐이지 뭐 이거 뿐이지 뭐 이때까지 뭐 석가모니불 샀고, 응? 다 일반했잖아. 관세음보살 그게 어디 있어? 이거 뿐이지. 이런 사람 많이 있죠.
맞지?
그 예불하면 예불이 뭐 어디 있어? 뭐 내가 부처인데. 예?
아, 그래서 그랬어요, 좀. 예.
예.
이게 최상승법이 이게 단데, 이게
그래, 맞지?
예.
뭐, 거기다 꼭 할 적이 있나.
거의 막 이러면서 우상을 숭배하듯이 끌려가는 것보다 나은 측면도 없지는 않지만은도 그 나름대로 그렇잖아 하는 것으로 눌러앉으면 그게 바닥이 되는 거예요.
음.
또
네.
그래도 안 되는 게도, 그제?
병기를 치는 거예요.
음.
그 일체가 의무소지생에서 그러고 굴러보면은 아하, 그 열반하셨다는 그 모든 생명이 여러분 여기에 나도 없는 나의 흔적도 없는 여기에 그들의 흔적도 없는 그들이 한 생명을 이루어가지고 이렇게 예불하는 밥시하고 예불 받는 밥시 받으면서 여러분 내
네. 예, 말할 알겠었으면 이야기인데, 모르고 쓰니까 병이지.
예.
공부를 완성시키도록 이끌어주는구나.
음.
잘 봐주세요. 어떻게? 흔적도 없는 당신이 흔적도 없는 연기처럼 향기처럼 빼어들어가지고 여러분 가피해 주세요.
잘 봐주세요.
이말 가피, 눈가피를.
우리 아들 장가가게 해주세요.
예. 우리 자들 장가가 해주시든지 뭐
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.
우리 아들 장가가게 해주이소.
아무튼 간에 이제 그 간절한 것을 이렇게 도와주세요. 응? 이렇게 하면은 그대가 넘어갈 때 내가 어긋나는, 내만 먼저 성불해? 아니, 그대가 넘어가니까 내가 어긋나고 내가 넘어가니까 그대가 어긋나는 이 와중에 여러분 한 생명 여기에서 원공법계 모든 중생이 내만 먼저 성불?
예.
아니, 자타 일시에 성불 하소서.
자타일시.
이래놓고도 공부 좀 하다가 좀 아무 좀 같이 공부합시다. 무슨 내부터 해놓고 내부터. 그럼 다른 사람들 제끼면 우리부터 좀 하고 하자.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지. <laughs> 예?
맞아.
그러면 명운가피를 해주겠어요? 어? 해줄라 하다가도 에이 저건 집밖에 모르니 공부를 시키나도 아상을 못 벗겨내.
근데
아상을 실제로 못 벗겨낸단 말이 실제로 그 문제 때문에 아상을 못 벗겨내는 거예요. 그러니 이 공부가 한계가 걸리는 기라. 이게 소승 공부의 한계인 거예요.
예.
그래서 대승의 공부가 어떤 뭐 우월하다 뭐 이런 게 뭐 자존심 문제가 아니고 원리적으로 자타일시 성불도 하는 대승의 원리가 갖춰져야 자기 턱 밑으로 빠지지 않고 자기도 없고 남도 없는, 아까 이 사람 지적했잖아. 저 사람이라는 게 있을까 하는 그 한계를 벗어나는 거예요. 대승의 불교가. 예? 이리 돼야 이러면서 진정한 이제 회오하는 도리, 보한이게 하는 도리, 대법의 도리가 갖춰져서 돈오 점수에 머무르지 않고 돈오 돈수로 전환하는 거예요. 그만큼 대승의 불교가 이 공부의 핵심이다. 이런 말을 들어놓고도 우선 내부터 해놓고 하면은 내부터가 되는 게 아니고 내 말아먹고 실제로 내 말아먹고라.
아, 그래요?
실제로 공부를 해보면 알아요. 요거는 좀 내가 특별히 발견한 거니까 우선 내부터 좀 내 맛은 좀 간직하고 다른 사람은 좀 나중에 알려주고 하면은 이상하게 막혀요.
그렇게는 그거 사람마다 틀렸지만 그건 안 되고 이런 좋은 소식이 있은 게 이 사람도 먹여주고 싶고 저 사람도 먹여주고 끌고 와보면 그렇게 <laughs> 간절하게 아무 데나 그냥 터질러 이렇게 잠만 자고 이
안 하니까
그 이제 본인이 스스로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니.
사람은 서둘러지.